더불어민주당 창당 70주년, 정말 자랑스럽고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70주년 기념일날 당 대표인 제가 정말 영광스럽고 정말 뭐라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가슴이 벅찹니다. 창당 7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아 수고해 주신 권노갑 상임 고문님과 송춘환 백년 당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올해 100세신데 참 건강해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송춘환 우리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신 이재명 대통령님과 문재인 전 대통령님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우리 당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계신 500만 당원 동지들께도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70년 역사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그 자체입니다. 국민과 함께 이승만 독재 정권의 부정선거, 헌법 유린에 맞서 4.19 혁명을 이뤄냈습니다. 국민과 함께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군사독재 정권에 맞서 5.18 민주화 운동과 87년 민주화 항쟁으로 민주주의를 지켜냈고 수평적 정권 교체를 이뤄냈습니다. 국민과 함께 박근혜 정권의 부정부패 국정농단에 맞서 촛불혁명을 이뤄냈습니다. 국민과 함께 윤석열 정권의 불법 비상계엄 내란 사태에 맞서 빛의 혁명을 이뤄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70년 역사는 언제나 행동하는 양심, 깨어있는 시민과 함께 했습니다. 국민과 당원들이 있었기에 불굴의 역사, 극복의 역사, 승리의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70년과 함께해 주신 국민과 당원 동지들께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함께 자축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더욱 국민 가까이에서 당원들과 함께 호흡하는 더불어민주당 100년의 역사를 만들어 갑시다. 더불어민주당 창당 70주년을 맞이한 오늘, 저는 다시 한번 당원 주권정당 더불어민주당을 선언합니다. 국민 주권 시대에 맞는 당원 주권 시대를 열어 국민이 주인 되는 나라, 당원이 주인 되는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여전히 이 땅에는 분단의 고통을 악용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국민께 위임받은 권한임에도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며 국민 위에서 군림하려는 세력이 있습니다. 허위 조작 정부로 국민을 이간질하고 갈라치기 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 70년 역사가 증명하듯이 국민과 함께 당원과 함께라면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국민과 당원이 손수 채워나가는 더불어민주당 100년의 역사는 승리의 역사, 성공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창당 70주년을 맞이하여 우리가 함께 써내려온 위대한 역사에 무한한 긍지와 자부심을 되새기며 성숙한 민주주의의 힘을 다시금 모아나가는 뜻깊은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죽은 자가 산 자를 살리듯, 과거가 현재를 돕듯 70년의 역사를 기반으로 국민이 성공하고 당원이 승리하는 100년 정당 더불어민주당을 열어나갑시다. 국민과 당원이 주인되는 당원 주권 정당 더불어민주당을 만들어 나갑시다. 국민과 당원의 손을 잡고 민주주의와 정의, 민생과 복지, 한반도 평화의 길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권노갑 상임 고문님, 송춘환 백년 당원님, 오래오래 건강하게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함께하신 우리 이해찬 상임 고문님, 김원기 상임 고문님, 권노갑 상임 고문님, 임채정 상임 고문님, 문희상 상임 고문님, 김진표 상임 고문님, 건강하게 그리고 지금의 그 기백으로 열심히 민주당을 든든하게 지켜주시라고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상임 고문님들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당대표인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